아니, 쉔.
너랑 쉔이랑. 저 어떻게 도와?
아, 나 왜 집 안 가죠? 어? 쉔? 어?
제발 한 대만!
오, 이게 졸라 컸구나. 아니, 너 어떤 버러지가 이렇게 박은. 오, 쉣, 짱미 플래시 왜
어?
뭐냐?
그래?
어씨, 어이,
어.
미드 가자, 미드 가자, 미드 가자, 미드 가자, 미드 가자, 미드 가자.
아니 그거 존나 잘 봐.
아니 잭스, 어 잭스 또 친구 없는 새끼 저거.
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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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뭐야, 이거. 뭐야, 이 새끼.
개새끼.
야, 이 새끼야!
아, 이가 진짜.
좆됐네. 으아 씨.
그냥 죽어라, 인데.
와, 워윅 인정할게.
존나.
워윅은 진짜 낭만이다. 포식자 들고
그래.
야, 큐 한 대, 큐 한 대 이천 들어와.
저지랄하고 있네.
뭐야, 카이사인 줄 알았는데.
<laughs>
쉔이네.
<laughs>
언, 교체됐다 언제부터. 왠지 너무 맛있게 패더라 난 줄 알았는데.
<laughs>
<laughs> 쟤네 존나 맛있게 패.
징크스는 이기겠지. 맞아라.
어.
어, 이걸 피하네. 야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나, 나 오천 골인데 슈발 집 좀 가자.
아, 집가, 집가, 집가.
왜 안 가고 있어?
<clears throat> 와, 맞췄어.
집가.
오, 짱민아, 살아! 안 돼!
워윅이 씨발. 아! 아, 타닥타닥 쉔 엄마. 아니 이 새끼들
맞을 줄 몰랐지.
너 전력은 뭐냐?
집 가 집 가 하고 <laughs> 집 가라면서 오천 뒤에 공쳐 쓰고 있어.
<laughs> 아, 아, <laughs>
<laughs> 이런데 내가 집에 갈 수가 있냐고 슈발.
이게 맞잖아. 아니, 이게 맞.
아니, 이거.
<laughs> 저 새끼 진짜.
아, 근데 와중에 데스는 제일 적어.
나 졸라 잘했다, 이거.
<laughs> 아, 네, 더블 지금 좆될 것 같은데.
그냥 바로, 바로 그냥 스킬 가소. 아씨, 아, 연우 샀어야 되는데. 아, 몰라, 한 잔에.
하메 하메 파.
아. 병신년.
<laughs> 아이, 조졌네. 피가 왜.
아, 존나?
아씨, 니달리 개새끼.
우리 다 스킬이 병신이야. 그냥 집 가라 이 새끼야.
이 뭐야?
아.
아, 씨발, 아이, 병.
Let's get it.
야, 르블랑아, 니가 미드 서면 안 되냐?
아니 니달리 니달리 별로 안 위협적일걸 여긴.
오, 뭐야 이거. 육 렙 되면 싸워야겠는데.
이, 아, 씨발, 피할 수가 없는데.
뭐 뭐냐?
니달리.
<laughs> 미는 것밖에 안 해, 씨.
아니 이 <laughs> 새끼 소리만 질러 아까 전부터.
<laughs>
데이나 재밌지 그냥. 씨. 슈발 맨날 의심만 잘 생각하니까 재밌었지 그냥.
Let's get it!
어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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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Let's get it!
막타 처리만 확실하구만.
그치, 그치. 그러게.
아, 니달리 개새끼 한번 따야겠는데 이거. 와, 일 코어 라바돈 뭐냐?
어, 개빠른데?
응, 돌리 돌리야 창 맨날 던져봐 무비.
널 빅토가.
아, 야, 씨발 이게 왜 맞아?
어! 이거 누구 먼저 잡아야 하냐?
가자.
너 먼저 잡자. 개씨. 아니, 한 명만 도와줘.
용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개무시하고 뛰면 되는 거 아니야?
어저봐 이 새끼야.
아니 유미한텐 당한 애가 병신임 그냥.
음.
병신 새끼 여지도.
어이 병신아.
쳐 빼라 그냥. 업 쳐 빼라.
어?
에.
아, 투패가 좀 족같네.
근데, 근데 블라디는 개노잼인데?
어이. 어이, 씨발. 어, 오, 레벨업.
템포 늦춰봐.
I'm gonna be
아니, 씨발로마 왜 그쪽으로 던. 아, 뭐하던데?
야, 루시아나!
아니 씨발! 이게 왜 끌려?
불치야 스킨 뭐냐?
<laughs> 골키퍼.
아니 깡통 새끼는 하는 게 뭐야?
야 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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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이 깡통 새끼.
아이 깡통 씨발놈아 뭐해?
<laughs>
아니 깡통 새끼는
야 탑.
아니 깡통 씨발놈이.
아니, 깡통 새끼.
어, 진.
봐봐 혼자 죽을 위치에 찾아가잖아.
아 깡통 씨.
아니, 트위치도 왜 죽었어? 잠깐만.
아니야 일라오이 이 때문에 은신을 썼는데 보이네? 처음 알았다.
안녕,
끌어. 너
안녕하세요.
샌들?
어? 투페야? 몇 명이? 어, 친구 몇 명이야?
깡통, 깡통! 깡통, 깡!
이런
끝까지 가.
가는 중 가는 중.
개새끼.
끝까지 가.
빵.
끝까지 가. 끝까지 가.
깡!
딸깍 딸깍 딸깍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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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바로 진짜 바로 진짜 바로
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.
넥서스 돌리겠어 씨발.
진짜 바로.
우! 우!
에이 그냥 어 뭐야 내 뿔만 어디 갔어?
병신 새끼.
어, 뭐해! 오!
이히.
음, 뭐하네? 응?
진짜 존나 웃기네. 아니 깡통 새끼야 뭐해?
자신감을 가져.
아 깡통 새끼 멍청.
앙, 잡았지! 앙, 욕먹었디!
어?
깡통 씨발.
<laughs> 막아라.
내가 이지를 하고 있으면은 내가 이지를 하고 있으면은 애들이 다 나한테 온다니까?
아니 경계 올라간다고.
씨발 나한테 오잖아. 어.
야, 이 새끼 다 빼다! 블라디 트페 맞았다! 블라디 트페 맞았다! 야, 불치 불치.
야 존나 뛰어 존나 뛰어.
<laughs> 가자!
야!
나이스!
아니 뜬배야 궁을 병신같이 쓰는데?
투페가 존나 웃기네.
<laughs>
람머스 달린데 람머스 예측 잘.
내가 미친놈이었네.
람머스 예측궁 미쳤다 투페.
씨발 처음에 블라디밖에 안 오길래 좆된 줄 알았는데 갑자기 씨발 트페 궁 날라오고 불치 템포 타고.
아,
아니 왜 깡통이 딜량 삼 등이냐 잠깐만. 우리 깡통 개민폐였는데 딜량 삼 등이야.
아 말했잖아 우리 깡통 그냥 진짜 깡통이라.
아니, 잘.
가자.
아, 레오나 재밌네.
야, 야, 칼바람 하자, 칼바람.
이거 원거리 하면 안 되지.
어.
샤나 이번 판 캐리 못하면 죽는다.
어?
들어와. 들어와. 빗나가고 씨.
와우, 브라보.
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 오, 쉣, 들어갈 뻔.
저기 박스 깔았다. 아이 병. 아니 애장년아 들어가지 마봐. 씨발 무슨 일 있어도 들어가지 마봐 그냥.
피하고.
피하고 이지랄하고 있다.
아니, 공속
아.
다 잡아놔놓고.
삼십오 초 먹기 쉬운 줄 알았네.
민, 민재의 스킬이라고 내 스킬이 잘 안 맞네.
이때까지 뭘 쳐피했는데.
아, 왜 우찬이한테 말 그렇게 안 박혔니, 진짜. 개 나쁘다, 나.
뭘 쳐빨고 있음?
에, 니가 같은 팀 안 할 것 같은.
여기, 여기. 그냥 바로 이렇게 뒤져.
역시.
<laughs>
폭스 세개 참았는데요?
아니, 심지어 이큐, 이큐 에어본도 못 맞췄어.
이렇게,
없어, 장.
아, 에이피오 대함.
던질 때 확실히 하는 남자, 이우찬.
어, 국만화가 없네? <laughs> 저, 젠장. 국만화가 없네.
어, Triple!
Triple kill. Triple.
이우찬 뭐야?
Triple kill!
아, 미쳤다.
야, 야수가 피 먹었다. 어떡해, 어떡해, 무섭다.
아니, 태어날 때마다 죽었는데 유찬이한테 똑같아.
허, 이거! 근데 궁이 없음.
왜 쳐들어간 거야 씨발.
아니, 야수하다, 코르키아, 코르키 야수하다 왔으니.
어, 잠깐. 나한테 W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.
이거에서 쳐맞으면 그냥 맞겠는데?
어? 잘 가고, 어.
갑자기 오공 보시네 궁사네.
여기. 어.
아 자꾸 아 자꾸.
어.
아니, 이게 무슨.
무빙.
오.
어?
어.
어. 개씨. 어.
장애 새끼.
병신. 야, 박스 한다.
야, heal pack 사토야, 빨리 죽여야 돼.
오! 오!
잘 가고! 나이스! <laughs> 눈에.
템 존나 잘 떴는데 이걸 지네.
<laughs> 씨발 십 분에 십 데스 막은 새끼가 있으니까 그렇지.
어.
하이?
아니, 이 새끼 봐.
아.
자, 라인 정리!
라인 남아있는데 병신아.
<laughs>
아니, 애미요.
아니 니 얘기?
어, 이우진도 이겼다.
존나 열나는데.
엉, 개모래. 어! 잡아, 잡아, 지금!
민기 하나를 못 잡아?
어!
정민.
<laughs> 아, 피어 감사합니다. 예. 오, 뭐야. 어.
오이 미친 새끼.
아, 이거 재밌는데?
<clears throat>
어, 어, 이, 어, 이유찬 나와봐. 어.
<laughs> 뭘 끄다리래.
아, 침착, 침착 듣는 거 개따
이 새끼 뭐야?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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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니.
아니, 이 새끼 플레이가 안 바뀌어, 매판.
여기 있죠?
칠 초 좀만 기다려봐.
와. 사랑은 열린 문.
아,
노래 족같네.
전,
들어와봐.
지가 들어왔잖아.
씨발, 람머스 에이피인데.
미니언 돼 있어.
<laughs>
람머스 에어팟 터지는데.
잘한다.
엠지 세대 람머스.
이게, 아, 씨발, 갑자기, 씨발, 그 자체랑 부딪혔는데 찌직 소리야.
<laughs>
선배께 너 이 자식.
<laughs>
오, 나이스.
그
어, 씨발.
지졌는데요?
아. 이 데스는 뭐냐?
진짜 십삼 데스가 더 이상하지 않냐?
뭐 달려.
야, 그만 할짝거려.
너희가 미니언을 밀면 뭘 할 수 있는, 아.
병신년. 어, 참.
미녀만 미는 게 아니라 들어와 주는데요?
아!
오, 씨발. 스킬이 쿨이니까 아무것도 못하네.
랩, 랩, 랩.
어, 오! 현민아, 뒤져야겠지?
너 씨씨기 없지?
짱민아, 빨리!
<laughs> 왜 람머스가 물몸이냐고.
이 새끼 뭐임?
아니, 모랑이라서 존나 잘 다는데요?
씨발!
앞에 여기부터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음.
아, 그라스 너무 구린데?
나이스, 우리 팀 해줘! 우리 팀 해줘, 나이스!
어.
야, 막협이, 나 팀 없냐? 야.
<laughs>
와우 와우. 람머스 딜량 손가락 잘려있는 거 아님?
어.
아이, 뭐, 재밌게 해줬잖아.
야, 그거 원거리잖아.
아, 아, 원거리 안 되냐? 이 정도면 원거리 아닌데?
아, 그래도 하면 안 되지. 아, 근데 그건 진짜 안 돼. 그건 진짜 안 돼.
야, 티모, 티모 해놓고 이 정도면 원거리 아니지.
아니, 아니.
차라리 벨코즈를 해.
그래, 차라리 벨코즈로 슈팅 게임해, 씨발. 팀원 아니야.
아니, 현빈아, 해도 그딴 거야, 왜?
이, 이유찬부터 봐.
아, 씨발, 이 딜 누가 쳐넣냐고!
야, 탱 할까, 에이피 할까?
그
아, 우진아, 어디, 어딜 가?
뭐.
아, 오, 오.
일 대 삼 하시.
와, 씨발!
병신.
아, 영문 강림! 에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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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강림.
병신.
하다, 근데.
잠깐만, 좆됐다, 좆됐다.
어?
지금 마누라
저 새끼 전화 들었냐? 아, 미쳤냐, 드디어?
난 여기서 곱게 죽어야겠다. 아이, 깡통 새끼.
나는 이우진만 노려.
너?
<laughs>
죽었노, 병신.
어디서 도망, 꽈비.
어.
뭐야,
곱게 가자.
오케이, 가라.
씨발, 딜! 앙, 앙, 앙. 아이, 뭐 좀 해봐, 병신년아.
야, 너 부시에 있으면 못 죽이잖아.
오! 뭐 좀 했어.
이거다!
비상 탈출.
이거다!
야, 씨발, 뭐가 있는데, 저기? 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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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.
느껴진다.
하나, 둘, 셋.
놈은 여기!
어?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잖아.
못 참아! 이리 와!
우리 추억! 우리 죄!
오모그가 안 차네?
아! 이겨 도망가.
아니 이 새끼 이윤지만 존나 잘 끄네. 딴 거 다 못 끄다가.
도망가.
아 이게 왜 맞아?
템 고르는 지금!
아, 뭐 임마.
템 고르는 지금!
아니, 저, 니가 영
아, 템 고르라고 씨발 뒤질라고 진짜.
개새끼야.
영 킬로 끝났어.
아니 저거 저거 사람 아니야 저거는.
아니, 패작 아니? 아니, 진심 패작 아니, 저 정도.
저 어이가 없네.
존나 웃긴 게 누가 보면 에이디 모데카이저 한 줄. 이걸 노려야지.
아니 이 새끼 오기도 전에 죽었는데?
나만 노리니까 이렇게 되잖아 게임이.
어, 어, 어,
어!
이거 보심?
야, 되겠냐?
영신.
어! 챔프 말 안 돼.
이 플레이가 더 말이 안 되잖아.
존나 웃기네.
어?
중급 보심?
뭐.
삶의 의지를 잃었음. <laughs>
<laughs>
영신.
아 진짜 분당 이랬을 이 새끼.
삶의 의지를 잃었어. 티라고 했네.
개 패고 싶네.
아니, 진짜. 웃겨서 말도 안 나와.
<laughs> 삶의 의지를 되찾았구나.
너 죽이고 바로 박현민한테 가자! 어?
<laughs>
어, 진짜 미쳤다.
아이 씨발.
대도 안 한 각 쳐들어오는 게 개웃기네 진짜.
어? 뭐해 죽은 거야?
왜 뒤진 거야?
<laughs> 뭐해 죽은 거야? 응?
뭐해 죽었어 잠깐만.
뭐, 뭐해?
판돈 뭐야.
<laughs> 오!
뒤져라 그냥.
그럴까?
곱찬 언제 뒤져?
바로 지금.
왜 니가 거기서 나와?
아니 사이온큐 안 보였을 텐데 어떻게 위치 정확히 알지 자기 수명을?
<laughs> 그러니까.
아.
병신. <laughs>
브라이어 그냥 병신인데요.
어, 제발.
뒤져?
여기서 바로 박현민. 아! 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 아.
나 죽어서 방이.
나 이거 부활 의식 안 하고 있다가
와.
바로 지금. 어.
일로 와.
세트가 계속 당겨.
아이 씨발. 아니 존자 세트 궁 세트 이 씨발 발걸음 분쇄기.
아니, 아니 달려오는데 세트한테 머리채 잡아 당겨지는 게 존나. 아니 템 사는데 뭐가 그래서 너무 빨간 색깔이.
뭔데 이십 대 쓰냐?
이십일 데스 씨발.
제발. 개새 명예를 저버린. 어.
저 새끼 진짜 뭐하냐?
방법이 없다.